엄마가 죽었을 때 저는 눈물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죄였습니다. 엄마가 세상을 떠나던 날, 장례식장에 앉아있는 제 얼굴은 참 담담했다는 말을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효녀야 울어야지, 너무 놀라서 그런가 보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놀라지도 않았습니다. 슬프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지금 이 말만 들으셔도 저를 아주 나쁜 자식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이해하게 된 우리 부모님의 마음을, 특히 엄마의 마음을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솔직하게 고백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가난한 집에 큰딸로 태어났습니다. 밑으로 남동생이 하나 있었고요. 아버지는 술을 좋아했고 엄마는 늘 화가 나 있었습니다. 어릴 때 제 기억 속에 엄마는 늘 소리치고 늘 잔소리하고 늘 저를 혼내는 사람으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돌아와 조금만 늦게 밥을 먹어도 도대체 왜 이렇게 굶떠, 내가 좀 도와주면 내가 덜 힘들겠다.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동생이랑 싸우면 잘잘못을 따지기도 전에 먼저 제 뺨이 날아왔습니다. 언니가 돼서 동생 하나를 제대로 못 챙겨 너는 왜 태어났니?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제 존재 자체가 잘못된 것 같았습니다. 어릴 때 저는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싫었습니다. 친구들 집에 놀러 갔다가 친구 엄마가 웃으면서 과자를 내오는 모습을 보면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우리 집에 놀러 오겠다는 친구가 있으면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우리 집은 지금 공사 중이야. 엄마가 아파서 사람이 오면 안 돼. 사실은 엄마가 친구들 앞에서 저를 또 혼낼까봐, 창피할까봐 두려웠던 겁니다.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제 꿈이 하나 생겼습니다. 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책을 좋아했고 글을 쓰는 시간을 좋아했습니다. 선생님이 제 일기장을 읽고 너는 글을 참 잘 쓰는구나 하고 칭찬해 주셨던 날, 집에 오는 길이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공부 열심히 해서 고등학교도 가고 나중에 선생님이 되고 싶어. 그러자 엄마는 웃지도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리 그만 지르고 설거지나 해. 집에 돈이 어디 있어서 내가 공부를 더 해. 너는 그냥 공장이나 가면 돼. 그 한마디에 제 꿈은 그렇게 허무하게 잘렸습니다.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 담임 선생님이 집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따님이 공부를 참 잘합니다. 장학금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엄마는 단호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집 형편은 공부고 뭐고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저 애는 벌써 사회에 나가서 돈 벌어야 해요. 동생도 키워야 하고요. 저는 방 안에서 문틈 사이로 그 말을 들으면서 이를 꽉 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엄마를 용서하지 않겠다고. 나를 이렇게 만든 이 사람을 평생 미워하면서 살겠다고. 열여덟 살이 되던 해, 저는 공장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일찍 버스를 타고 기계 돌아가는 소리와 욕설이 섞인 공장에서 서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린 나이에 맞지 않는 야간 근무를 하다가 집에 돌아오면 엄마는 또 저를 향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돈은 얼마나 벌었니? 너도 이제 집에 보탬이 돼야 할 거 아니야. 제 월급 봉투는 손에 쥐어본 적도 없이 그대로 엄마 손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엄마를 이름도 없이 마음속에서 불렀습니다. 저 사람, 저 여자. 엄마라는 말이 입 밖으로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스물둘 살이 되면서 또 한 번의 선택의 기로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저는 같은 공장에서 일하던 한 남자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처음으로 제게 밥을 사주고, 처음으로 제 얘기를 들어주고, 처음으로 제 말을 끝까지 들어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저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같이 나가서 살면 안 될까? 힘들어도 그냥 우리 둘이 같이 벌면서 살자. 그 말을 들으니 숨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드디어 이 집에서 엄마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겠구나. 그 생각 하나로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나 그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그러자 엄마는 제가 다 말하기도 전에 주방 칼을 내려놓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웃기지 마. 내가 뭘 안다고 걔 집이 얼마나 사는데, 부모는 뭐 하는 사람인데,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또 고생할 걸 내가 뻔히 아는데 왜 또 인생 망치려고 그래. 그 말을 들으면서도 저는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엄마, 나 진짜 그 사람이랑 살고 싶어. 나도 내 인생 좀 살아보고 싶어. 엄마는 제 뺨을 힘껏 때리며 소리쳤습니다. 내 인생, 내 인생 소리 좀 그만해. 너는 내 인생이라는 걸 가져본 적도 없는 애야. 너는 내가 낳았고, 내가 키웠고, 내가 먹여 살렸어. 그러니 너 인생은 내 인생이 아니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있던 미움이 검은 덩어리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엄마와 눈을 잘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막히게도 결국 저는 엄마가 골라준 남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걔는 착하고 성실해, 집안도 괜찮고 나한테도 인사성 바르더라. 엄마는 그 남자에 대해 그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원하는 대로, 엄마가 괜찮다고 인정한 대로 저는 또 한 번 제 인생을 맡기고 말았습니다. 결혼 후의 삶은 평범했습니다. 가난했지만 남편은 성실했고 아이 둘을 낳고 키우며 저는 어느새 엄마의 모습과 닮아갔습니다. 아침마다 아이들을 깨우며 소리쳤습니다. 빨리 일어나, 학교 늦겠다. 왜 이렇게 굼떠. 아이들이 말대꾸하면 저도 모르게 손이 먼저 올라갔습니다. 엄마한테 말대꾸하지 마. 엄마가 너 위해서 얼마나 힘들게 사는데. 그때마다 제가 어릴 때 들었던 엄마의 목소리가 제 입을 빌려 나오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런 제 자신이 싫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아이들이 중학생이 되고 사춘기가 오면서 저와 아이들 사이에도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큰애는 문을 쾅 닫고 들어가 음악만 듣고 있었고, 작은 애는 엄마는 맨날 소리만 질러 라며 투덜거렸습니다. 어느 날 큰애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왜 맨날 화를 내? 나한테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순간적으로 답하려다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내뱉었습니다. 엄마도 몰라. 그냥 사는 게 힘들어서 그래. 하지만 제 안에서는 또 다른 목소리가 들리고 있었습니다. 너도 똑같다. 너도 너 엄마랑 다를 게 없다. 그렇게 제 삶은 흘러갔고 어느새 저는 오십 줄에 들어섰습니다. 아버지가 먼저 세상을 떠났고 엄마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엄마는 나이가 들수록 더 까칠해졌습니다. 니들은 나 늙어서 필요 없지. 그래도 돈 필요하면 전화하더라. 이런 말을 습관처럼 했습니다. 동생은 점점 집에 잘 오지 않았습니다. 누나는 딸이니까 엄마 좀 챙겨. 나는 밖에 나가 돈 벌기도 바빠. 결국 엄마를 챙기는 일은 다시 제 몫이 됐습니다. 주말마다 반찬을 해들고 가고 병원에 모시고 가고 보험 서류를 챙겨드리고 공과금도 대신 내드리면서도 제 마음에는 늘 이런 말이 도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왜 또, 왜 또 나야. 엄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맙다는 말을 잘하지 않았습니다. 됐어, 너무 많이 하지 마. 나 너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다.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제가 한 주라도 못 들으면 전화해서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요즘은 딸도 소용이 없네. 그럴 때마다 제 안의 미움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갑자기 쓰러졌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뇌출혈이었습니다. 병원 응급실에 뛰어가 보니 엄마는 이미 의식이 흐릿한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크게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당분간 의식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병실에 홀로 남겨진 엄마를 보는데 이상하게도 눈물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멍하니 숨을 쉬고 있는 엄마의 얼굴을 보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엄마는 겨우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말도 느려지고 기억도 자꾸 흐려졌습니다. 너 누구냐? 어느 날 엄마가 저를 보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엄마, 나야, 큰딸. 그러자 엄마는 잠시 저를 뚫어져라 보다가 이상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 우리 큰딸 내가 많이 힘들게 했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평생 처음 듣는 말이었습니다. 내가 힘들게 했다는 걸 엄마도 알고 있었다는 그 한마디. 하지만 엄마는 그 뒤로 다시 정신이 흐려졌습니다. 좋았다가 나빴다가 저를 알아보았다가 또 다시 잊어버리기를 반복했습니다. 요양병원에 모시고 다니며 가끔 엄마를 보러 갈 때면 제 마음은 늘 복잡했습니다. 용서하지 못한 마음과 그래도 불쌍한 마음과 이제는 늙어서 작아진 엄마의 어깨를 보며 느끼는 묘한 연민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 집을 정리하다가 저는 오래된 철제 옷장 위에서 먼지가 잔뜩 쌓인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안에는 낡은 공책이 여러 권 들어 있었습니다. 엄마의 글씨로 가득한 일기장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 전까지 엄마가 글을 쓴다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엄마 글씨는 삐뚤삐뚤하고 받침도 틀린 곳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쓱 지나치려다가 왠지 모르게 한 장을 펼쳐보게 됐습니다. 그 첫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도 큰딸에게 화를 냈다. 사실은 안 그러고 싶었는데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제 숨이 턱 막혔습니다. 저는 천천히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남편은 또 술을 마시고 들어와서 아이들 앞에서 소리를 질렀다. 나는 겁이 났다. 저 사람처럼 되지 말라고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래서 큰딸에게 자꾸 소리를 지르게 된다. 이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내가 배운 게 이것뿐이라 너무 미안하다.
그날 저는 주저앉아 일기장을 읽었습니다. 사춘기 때의 제 모습, 공장에 나가기 시작한 날의 기록, 제가 처음 꿈을 말했던 날의 엄마의 마음. 큰딸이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했다. 나는 속으로 너무 놀랐다. 저애에게 그런 꿈이 있다는 것이 기쁘기도 했지만 우리 집 형편을 생각하니 입 밖으로 축하란 말이 나오지 않았다. 선생님이 되려면 많이 공부해야 한다는데 나는 학비를 댈 자신이 없다. 혹시나 희망만 주었다가 더 크게 상처를 줄까봐 차라리 지금부터 현실을 보게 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 그렇지만 결국 나는 오늘도 나쁜 엄마가 되었다. 한 줄 한 줄 읽을수록 제 안에서 뭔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큰딸이 좋아하는 남자가 생겼다고 했다. 나는 겁이 났다. 나처럼 살까봐, 나처럼 남편에게 끌려다니며 사는 인생이 될까봐, 내가 보는 눈이 없어서 이렇게 고생하는데 저 애가 사람을 잘 볼 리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반대했다. 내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모르겠다. 그저 나는 또 애한테 상처를 주었다. 엄마는 매 페이지마다 저의 이름을 부르며 미안하다, 미안하다 라고 적어두었습니다. 나는 우리 큰딸에게 항상 미안하다. 큰딸은 내가 없으면 집안이 돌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더 기대게 된다. 기대면서도 미안하다. 미안한데 또 기대게 된다. 나는 참 나쁜 엄마인가 보다. 그 일기장을 덮는 순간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평생 동안 단 한 번도 듣지 못한 엄마의 말들이 그 안에는 가득 적혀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고맙다. 너 때문에 버틴다. 너라서 다행이다. 그 말들이 매장마다 삐뚤삐뚤한 글씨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엄마가 평생 하지 못한 말을 종이에게라도 쏟아 붓고 싶었던 것처럼요. 저는 그 상자 옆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왜 이제야, 왜 이제야 이걸 보게 되는 거야. 제 자신에게도, 엄마에게도, 세상에게도 원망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원망 속에는 처음으로 느껴보는 이상한 따뜻함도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엄마도 나처럼 모르는 채로 서투르게 살고 있었구나. 엄마도 배우지 못해서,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서 사랑을 표현하는 법을 몰랐던 거구나. 그 사실을 나이 오십이 넘어서야, 그것도 엄마가 거의 누워버린 뒤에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엄마가 있는 병원으로 뛰어갔습니다. 엄마는 침대에 누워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저는 엄마 침대 옆에 앉아 처음으로 엄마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오늘 엄마 일기장 봤어. 엄마가 그동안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 나도 엄마 많이 미워했거든. 근데 이제는 조금 이해가 돼. 엄마, 나도 미안해. 그때 엄마가 잠깐 눈을 뜨더니 이상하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큰딸이야. 그 한마디를 남기고 엄마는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게 엄마가 제 이름을 또렷하게 불러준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얼마 후 엄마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처음에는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문객이 하나 둘 줄어들고 마지막 밤이 되었을 때 저는 엄마 영정 사진 앞에 앉아 조용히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나도 엄마처럼 서툴렀어. 나도 내 아이들한테 상처 많이 줬어. 나도 엄마처럼 나쁜 엄마인 줄 알고 살았어. 근데 엄마, 우리 조금만 더 솔직했으면 어땠을까? 조금만 더 일찍 알았으면 어땠을까? 그렇게 혼자 중얼거리며 늦게 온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뒤에도 엄마 일기장은 한동안 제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그 일기장의 일부를 제 큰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외할머니가 쓴 거야. 딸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더니 어느 장에서 손이 멈췄습니다. 엄마가 어릴 때 이름 부르며 미안하다고 쓴 부분을 읽고 있었어요. 딸은 조용히 책을 덮더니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외할머니도 힘들었겠다. 그리고 엄마도 힘들었겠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또 한 번 뜨거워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엄마를 원망하느라 바빠서 제 아이들이 어떤 마음으로 저를 보고 있었는지 제대로 생각해 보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제 딸에게 자주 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미안해. 고마워. 엄마도 서툴러. 너 때문에 버틴 날이 많아. 이런 말을 어색하더라도 억지로라도 입 밖으로 꺼내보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다 보니 문득 깨닫게 되었습니다.
엄마도 처음에는 이렇게 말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다고요. 하지만 엄마 세대의 여자들은 그런 말을 배워본 적이 없었습니다. 감정을 숨기는 법만 배웠고, 참는 법만 배웠고, 견디는 법만 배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랑도 미움도 모두 소리로만 나왔을 뿐입니다. 때로는 손찌검으로만 나왔을 뿐입니다. 나이가 들고 보니 엄마의 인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열일곱에 시집와 아이를 낳고 시댁에 치이고 술 좋아하는 남편 밑에서 돈 한 푼 제대로 가져본 적 없는 삶. 그 삶 속에서 엄마는 아마도 매일매일 버티느라 자기 안에 있는 따뜻함을 꺼낼 여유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야 저는 압니다. 엄마가 저에게 소리만 질렀던 것이 아니라 그 소리 속에 얼마나 많은 두려움과 불안이 있었는지, 엄마가 제 꿈을 꺾었던 것이 아니라 그 꿈을 지켜줄 자신이 없어서 차라리 미리 포기시키려 했다는 것을, 엄마가 제가 고마웠다는 말을 입 밖으로 하지 못했을 뿐 일기장에라도 남겨두지 않았더라면 정말 평생 나쁜 엄마로만 남을 뻔했다는 것을. 라디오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저처럼 부모님을 이해하지 못한 채 미워하며 살아오셨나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왜 나한테 그런 말만 했을까? 이렇게 속으로 되뇌고 계신가요? 물론 모든 부모가 이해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준 부모도 있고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더 나은 관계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처럼 마음 한편에 이유 모를 미움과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뒤섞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엄마 일기장을 통해 조금 늦게나마 그 마음의 단서를 찾은 것처럼 여러분도 어딘가에서 부모님의 진짜 마음 한 조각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게 꼭 일기장이 아니어도 누군가의 기억 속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어느 날 문득 떠오르는 부모님의 한마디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식이 되어 볼 때까지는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야 압니다. 엄마가 나를 때리면서도 한편으로는 자기를 때리고 있었다는 것을, 엄마가 나에게 소리치면서도 한편으로는 세상과 싸우고 있었다는 것을. 엄마가 내 이름을 부르며 한숨을 쉴 때마다 그 안에는 미안하다, 고맙다 라는 말이 숨어 있었다는 것을. 이제 저는 엄마를 완전히 용서했다고 단정지어 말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여전히 떠올리면 가슴이 아픈 기억도 있고 억울한 순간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더 이상 엄마를 괴물처럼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엄마도 그냥 그 시대를 버텨야 했던 불완전한 한 사람. 저도 제 아이들 앞에서는 여전히 서툰 한 사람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저는 비로소 부모도 사람이구나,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었구나 라는 당연한 사실을 가슴 깊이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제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 사연을 들으시면서 혹시 마음 한구석이 찌릿하고 아프셨던 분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부모님께 전화를 하시라고 말씀드릴 순 없습니다. 그만큼 각자의 상처는 다르니까요. 다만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님을 이해하기 위해 내가 먼저 성인이 되어야 한다고 꼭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고요. 우리는 모두 끝까지 서툰 채로 배우면서 가는 존재니까요. 저는 예순이 넘어서야 엄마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하게 된 늦깎이 딸입니다. 그리고 이 나이에야 제 딸의 마음도 조금씩 이해하게 된 또 다른 엄마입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는 반드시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더 솔직해졌다면, 조금만 더 일찍 말해봤다면, 조금만 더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했다면 우리가 덜 아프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늘 남아있을 뿐입니다. 오늘 밤 이 사연을 들으시는 누군가의 마음에 조금은 이런 생각이 피어나면 좋겠습니다. 나도 언젠가는 부모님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게 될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동시에 내 아이가 언젠가 내 마음을 조금 이해해 줄 수도 있겠구나. 그 소박한 희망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조금 더 덜 미워하고 조금 더 덜 후회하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엄마, 그리고 아빠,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당신들이 왜 그렇게밖에 살 수 없었는지, 그리고 저도 당신들처럼 서툴게나마 누군가의 부모가 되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요. 긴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